자, 여러분, 얼마 전에 풀어본 칠십팔 회 오십일 번 예상 문제를 볼 건데요. 자, 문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동호회 모임 시간 변경 안내. 자, 변경은 바꾸다입니다. 이번 주 화요일 낮 열두 시에 모임을 가지기로 했는데, 자, 여러분, 은데, 는데는 앞뒤 문장이 반대입니다. 자, 그러면 자, 뭐 약속이 취소되거나 아니면 약속이 변경되는 거죠. 지금 변경입니다. 자, 사정이 생겨서 땡땡 저녁 일곱 시나 여덟 시로 바꿔야 할 것 같은데, 자, 그럼 시간을 바꿔야 할 것 같아요. 그럼 이렇게 여기 시간을 변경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뭐 아니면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를 쓰면 돼요. 보통 이렇게 거절을 할 때, 부드럽게 겨저, 거절할 때 을 것 같아 문법 쓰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둘 중 어느 시간이, 자, 이거는 상대방이 많은 선택할 수 있게 해주면 좋아요. 이 문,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. 어느 시간이 괜찮으십니까? 더 좋은 시간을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답장 기다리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의시 이렇게 있어야 합니다. 자, 그러면 오십일 번 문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문제도 곧 만들어서 드리겠습니다.